안녕하세요. <laughs> 죄송한데 웃지 마실래요? 좀 수치스럽거든요?
아, 진짜 아까랑 목소리 너무 다르잖아요.
제가 오늘 동네 특친이랑 밥을 먹고 근처에 있는 알라딘에 갔다가 이 아이들을 자만추로 해서 데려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친구는 위시가 아닌데 뭔가 느낌이 엑소 같아서, 표정 뭐예요?
엑소.
<laughs> 엑소 같아서 열심히 후레쉬를 비추고 데려왔어요. 제가 그거 알아? 엑소 이거 수민이 타임캡슐 수민이 그거다?
그 맞아.
엑소엑소 앨범? 그게 너무 예뻐서 이거 갖고 싶었어가지고 제가 그런 식으로 샤이니 레드벨벳도 샀거든요.
야, 그럼 이것만 사야지 이걸 왜 샀냐고.
아, 이거?
<laughs> 이거 두 개는 지금 돈이 지금 몇 개야? 지금 돈 키링이 널렸는데.
아, 근데 제가 저희 동네 알라딘에 갔을 때 항상 료제이만 있었는데 사쿠야를 처음 봤어요, 알라딘에서.
케이드.
근데 제가 사쿠야가 두 개가 더 있긴 하거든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제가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얘를 미개봉으로 냅둘지 아니면 그냥 깔지 고민을 조금만 해볼게요. 그럼 일단은 이 친구부터. <laughs> 제일 기대가 안 되니까.
궁금하다. 이랬는데 엑소 아니어도 웃기겠다.
엑소 아니면 나 진짜
<laughs> 강타 막 이러면.
싸불당해요. 강타 이사님이 뭐가 어때서요?
아니, 편집해주세요. 컷.
아, 꽃편집 할 줄 모른단 말이에요.
컷. 아니, 잠시만요. 블루 없어? 블루?
블루로 하는데 나 꽃편집 할 줄 모른단 말이야.
그 블루로 컷 편집하면 돼. 목소리, 음소거.
날카로운 거는 숨기긴 하겠습니다. 과연 제가 <laughs> 진짜 저러고 있다.
아, 누가 나와도 너무 좋겠다. 누굴까? <laughs>
잠시 옆으로 치워두고.
누굴까?
뭐야, 한 개 더 있었네?
아니, 뭐야?
되게 아니, 이건 없어. 아닌 건가? 아니, 안 해도 되겠다. 이게 맞나? 저는 왜 항상 이렇게 저능한 소비만 하는 걸까요? 웃음소리가 나오시나요? 따라라라따. 요즘에도 이 BGM 모르더라.
응.
러브하우스 BGM?
따라라. 그 국물 아닌가 들어갈 때? 어? 각이야.
어? 나 방금 눈 마주쳤어.
봤어? 봤어?
방금 눈 마주쳤어.
<laughs>
열어볼게요.
오, 회색이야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.
아우, 오랜만에 뵙는 분이. 근데 사실 저는 포카가 목적이 아니라 이 친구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?
그치. 아, 근데 이쁘다. 응, 잘 샀다.
이게 제 덕질 인생 처음으로 제 돈 주고 샀던 앨범이었거든요. 아직도 집에 있어요. 혹시 아시는 분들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앨범이 그 으르렁 앨범이잖아.
나비 소녀? 응.
근데 그 으르렁 앨범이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?
맞아, 파란색도 있지 않나? 이렇게 겉에가 파란색인 거랑 빨간색 하나랑.
아니, 앨범이 아니라 앨범은 애초에 이 모양이 아니야. 근데 그 앨범 커버가 이 모양인 거잖아.
응.
근데 그게 한번 9버전, 10버전 이렇게 나눠서 나왔어.
그건 모르겠어.
그래서 그 으르렁 구세훈 포카가 진짜 5억이었어.
어, 나 봐야겠다.
그때 당시 시세로 3만 원이었어.
아, 그럼 지금으로 치면 30만 원 아니냐며.
그치.
그러니까 완전.
그때면 10년도 더 됐는데.
그러니까.
아무튼 제가 이걸 갖고 싶었는데 갈망 앨범을 <laughs> 얻었습니다. 저희 뭐야 잠깐.
왜 이분은 소개 안 시켜줘요?
아까 했어요.
아니, 자세히 설명시 여기 사인도 보여드려요 빨리.
네, 보이세요?
<laughs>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.
엑소 찬열 선배님 나오셨어요.
근데 제 구오빠들이거든요? 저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
개웃겨.
뭐야, 거꾸로 놓고 찍었네. 미안합니다. 아무튼 제가 이 예전 덕질 시절을 기억나게 하는 이 타임캡슐 수민이가 너무 갖고 싶었어가지고 레드벨벳 거랑 샤이니 거도 샀거든요. 근데 이제 엑소가 이렇게 추가됐다. 사실 저는 제 첫 인생 덕질이 동방신기랑 슈퍼주니어였기 때문에 누가 나와도 상관은 없었어 사실.
완전 핑크블루구나.
강타 선배님만 아니면 됐어.
<laughs> 아까는 강타도 좋다며.
아니 좋긴 한데 근데 나 H.O.T 노래 캔디 말고 몰라.
캔디.
<laughs> 자, 그 다음 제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맞아.
근데 이건 약간 종이 앨범이어서 이걸로 이건 이렇게 뜯으면 되겠다.
근데 이것도 두 겹인가 보다.
저는 제가 늦게 입덕을 해서 위시 앨범 제 돈 주고는 처음 사봐요.
저거는 그럼 받은 거예요?
네, 저거는 받았어요. 어머, 진짜 징하게도 두껍게 해주셨네.
이걸로 잘라보자.
아니 근데 이거 테이프에서 자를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끈적이려나?
와, 진짜 열심히 해주셨다. 잠깐만, 날붙이 좀 자르겠습니다. 와, 몇 겹으로 포장을 해주신 거지?
성격이 너한 것 같아.
근데 안에 또 있어.
그니까.
까볼게요. 뭔가 먼지가 많은 듯하니 이거 기분 탓인가? 따라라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위시 애들 포카를 모으긴 한데 이게 언제 포카고 이런 걸 하나도 모르니까. 그래서 이때 포카가 있었는지 모르겠어. 솔직히 앨범 안에 어떻게 생기셨는지 다 아니까 까보진 않을게요. 저도 이거 열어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. 이거 포스터인가? 아니네.
그냥 그 겉에가 그렇게 되는 거야.
들어가시고.
어머!
깜짝이야. 깜짝이야. 깜짝이야.
<laughs> 냅다.
냅다 이렇게 나와버리는데.
시온이네? 그게 접착 포스터인가 보다.
저 시온잡인가요? 저 시온잡인가봐요. 저 이거 처음 보는 포카예요.
여기 없었나?
나 여기 없어. 나 이거 처음 봐.
대박, 다행이다.
그리고 이거 뭐라 그러지? 엽서? 이건 제이가 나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
여기도.
내 턱이 나와버렸네. <laughs> 잘라야겠다. <laughs> 이 친구도 나왔어요. 포스터는 다 똑같이 생겼지? 단체 포스터일 것 같은데?
그랬던, 아니 두 가지 버전이었나?
그런가? 이거 나왔어요, 포스터는.
이쁘다.
이제 들어가. 포카 빼고 들어가.
17,000원 끝.
17,000원 끝!
17,000원 포카.
17,000원! 17,000원짜리 포카예요.
17,000원 포카.
단체샷 한 번만 찍을게요, 여러분. 근데 귀엽다. 시온이 이 포카 이쁘다, 근데. 근데 확실히 데뷔 앨범이라 그런가 셀카 실력이 지금보다 못하다.
그니까.
들어가시고 얘는 제가 저희 바인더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딱 열었는데 리쿠가 나왔는데 너무 예쁜데요? 미친 거 아님? 리쿠 맞지?
진짜 여기는 요인 것 같아. 여기는 이게 진짜 잘 나왔어.
여긴 료인데 여기. 나 이거 봤어. 미친 거 같아. 얘가 왜 이렇게 얄쌍해?
들어.
들어가시고 이 친구는 어떡하죠? <laughs> 영원히 고민만 해.
지금 내가 저거 이것도 보여줘야 돼.
<laughs>
사쿠야 어딨어? 여기 있다. 내가 아까 되게 꺼내놨어.
예. <laughs>
<laughs> 실화냐고! <laughs> 내가 봤을 때 뭐 산 건지도 몰라. 뒤에 스티커만 안 붙여있으면.
제가 스테디 키링 앨범이 좀 많거든요? 그 중에 근데 사쿠야만 또 2개예요. 근데 내가 오늘 또 사쿠야를 만나버렸어.
세 개가 됐어.
이제 3개가 됐어. 이거 그래서 근데 이게 만약에 앨범이 원래 기존에, 아니 말도 안 나와. 원래 기존에 있던 게 같은 버전이면은 사실 그냥 깠을 텐데 둘이 또 어떻게 보니까 드래곤볼에서 A 버전, B 버전 이렇게 <laughs> 골고루 있거든요? 근데 이 친구 제가 또 그 B 버전을 데리고 왔어요. 푸시케 버전. 푸시케 버전인데 솔직히 안 데려올 수 없잖아.
맞아, 이뻐.
근데 물론 사고 나서 보긴 했어.
사고 나서 심지어 결제까지 다 하고.
<laughs> 사고 나서 결제 다 하고 집 밖에 나와서 보긴, 아니 그 가게 밖에 나와서 보긴 했어. 깔까요 말까요? 님의 결정에 따를게요.
저 키링들 봐, 저거.
아, 일단 까자 그러면.
아, 그래.
일단 까.
포토카드 이쁘다 나오겠지.
그래, 포토카드 4만원 주고 산 걸로 치지 뭐.
맞아. 그리고 이 포토카드 애들 거 이거 이쁘니까.
까볼게요 여러분.
4만원.
4만원 안녕.
4만원.
아우 씨, 아우. 아, 좀 떨려.
과연?
아, 근데 이거 약간 항상 뜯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러분 이거 조심하세요. 이거 호치케스?
호치케스. 스탬플러?
스테이플러.
스탬플러?
네, 요즘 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유명하더라고요.
응.
귀여워. 이거 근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어씨 어떻게 이렇게 앨범을 낼 생각을 했지? 정말 신기하구나. 역시 아까 비춰본 대로 푸시케가 맞았던 걸로. 그럼 이제 제가 포카를 까볼게요.
사실상 이걸 위해.
어?
응?
나 없는 포카야. 그리고 또 시온이야.
또 이쁘다.
와, 나
잘했다. 여기 딱 두 장 비었는데.
시온잡이 아님? 나 이거 심지어 없는 포카야.
아, 없었어? 근데 없는 거 같아. 아까 봤을 때 없었어.
아니 없어.
맞아.
와, 저 시온잡인가 봐요 여러분.
게이드? 진짜.
저 숑프거든요 아마?
아니 어떻게 심지어 여기도 시원인데.
저 유시온을 사랑하는.
<laughs> 잘 깠다.
다시 가?
잘 깠다.
다시 가?
아니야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
알라딘 한 번 더 가?
조용히 해.
어때요? 저 시온잡이에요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진짜.
그럼 이 친구는 제가 나눔을 하든가 하겠습니다.
까길 잘했다. 다시 보관.
<laughs> 어차피 저에게 있어봤자 저의 트롤리에만 짱 박혀있는, 아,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. 그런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나눔해볼게요. 사쿠야 푸시케 없으신 분 있나요? 있으시면 저에게로. 두루루루뚜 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뚜. 4만원 안녕.
4만 원.
끝. 와, 나 약간 시온잡이 맞는 것 같아.
하지만 이뻤으니 됐다.
맞아. 맞아. 이쁘니까 완전 만족. 잠깐, 근데 이거 잘못 꽂은 것 같긴 한데 괜찮아? 아, 근데 이거 포카 진짜 이쁘다.
그니까. 아무래도 이 위시에서 업그레이드 된 포카야.
아니 확실히 보세요.
좀 달라졌어. <laughs>
위시, 스테디 셀카가 달라요 여러분.
스테디. 응.
대박이죠.
근데 이거 이뻐.
너무 예쁜데?
잘한 것 같아.
제가 저희 바인더를 한번 주시겠어요?
교복이야 심지어. 네.
여기 비어 있었어. 여기 아니다.
저희 바인더에 시온이, 딱 2장 남았는데 슬리브가 없어서 미안한데 내가 나중에 껴줄게.
응, 딱 두 장이었어. 게이득.
이렇게 시온이 칸을 채웠답니다. 제가 다음에 제 바인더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. 진짜 좀 많긴 하거든요. 대충 한번 보여드려도 되나? 보이시나요? <laughs> 얘는 나름 유웃이니까 넣어놨어요.
<laughs> 맞긴 해. 유시야.
맞긴 해.
응.
여기는 집에 있습니다, 이 포카는. 근데 이거 넘기다 한 세월 걸릴 때 대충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
많아요.
네, 대충 있어요. 이거 지난번에 누가 수피네 이거 나 바인더 못 쓰냐 물어봤는데 선물 받은 거라 몰라서.
이뻐서 그래. 완전 좋아 보여. 튼튼해 보여. 딱.
근데 이제 꽉 찼어.
그러니까 이제 다음 걸로 보내. 심지어 안에 것도 다 구겨지겠다. 엄청 많아.
아무튼 이렇게 오늘 앨범 깡 끝! 안녕!
끝.